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어느덧 한 주가 지나고 지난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뉴스 왓쎄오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에픽게임즈가 차세대 엔진인 언리얼 엔진 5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구동되는 실시간 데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더불어 지난 14일 에픽게임즈 코리아는 온라인 기자 간담회를 통해 언리얼 엔진 5의 특징에 대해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Technical Director of Graphics here at Epic Games. Hi, I'm Jerome Peto, Art Director of Special Project. A few years ago, we got together as a team
This has to be the right way.
Megascan assets, but instead of using the game versions, we used the cinematic versions, which would typically only be used in film.
언리얼 엔진 5는 Art Just Works라는 슬로건에 따라 개발자가 영화 CG 및 실사 수준의 그래픽을 품질 저하 없이 손쉽게 구현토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There are around a million triangles each, and thanks to virtual...
나나이트 세계의 루멘이라 불린 데모 영상에서는 언리얼 엔진 5가 제공하는 새로운 핵심 기술인 나나이트와 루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상화된 micro polygon geometry 나나이트는 개발자들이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최대치의 섬세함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로 수억 개에서 수십억 개의 polygon으로 구성된 원본 소스를 질적 저하 없이 언리얼 엔진으로 직접 import해 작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What does that many triangles look like? This isn't noise. These are the triangles, each a different color. Most are so small that they look like noise. Nanite achieves detail down to the pixel, which requires shadows to be pitch black as well, and Nanite can do that too.
완전한 dynamic global illumination이라 표현되는 루멘은 실시간으로 광원을 렌더링할 수 있는 기술로 빛에 따른 반사광과 그림자 등 세부 요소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며 개발자는 이전보다 적은 작업 시간으로 역동적인 장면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With Lumen enabled, we can move the light and the bounce changes instantly. Okay, let's keep going. This swarm of bats was created with our Niagara effects system. Particles in Niagara
이러한 기술들은 open world 게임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 중이라 밝혔으며 오는 2021년 초 preview 버전을 거쳐 2021년 말 정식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now
또한 로열티 정책을 변경하여 게임 프로젝트당 총 수익이 100만 달러를 넘지 않으면 로열티를 면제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를 통해 중소개발사는 프로젝트마다 최대 5만 달러 상당의 로열티를 면제받게 됩니다.
directly use film quality assets and bring them straight into Nanite. And that's a big deal for artists. I just want to be able to import my
에픽게임즈 코리아 측은 이번 수수료 정책 변경을 통해 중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업체에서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콘텐츠 개발에 더 좋은 환경이 마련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닌텐도가 지난 14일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의 신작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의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마리오 시리즈의 등장 인물들을 페이퍼 크래프트 형태로 재구성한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는 기존 마리오 시리즈와는 차별화된 게임 플레이와 캐릭터 표현 방식으로 많은 유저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세계를 전부 종이접기로 만들겠다는 올리왕의 야망을 저지하기 위한 마리오의 모험을 그리고 있으며, 길게 늘어나는 종이손을 활용한 상호작용과 퍼즐 풀이가 핵심입니다. 플레이어는 컨트롤러를 상하 좌우로 기울이며 종이손을 조작해 다양한 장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링 위에서 적을 일렬로 정렬해 단숨에 공격하는 새로운 전투 시스템이 등장해 기존 시리즈와는 더욱 차별화된 시스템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은 오는 7월 17일 닌텐도 스위치로 자막 한국어화를 거쳐 출시될 예정입니다. SIE가 서커펀치에서 개발 중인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게임 플레이 영상과 함께 세부 플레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탐험, 전투, 커스터마이징 세 가지로 구분하여 설명이 진행되었는데요.
Even help you find rare collectibles.
탐험은 지도의 목적지 설정으로 이루어지며 바람의 방향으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But what?
필드 내에서는 몽골군 점령지와 적, 야생동물 등이 존재하며 연기와 야생동물 등을 통해 흥미로운 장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UI를 통한 즉각적인 발견보다는 장소를 유추하고 탐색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Either way, bring your sense of adventure and let the wind guide you.
더불어 도움을 요청하는 NPC나 사당 등 필드 곳곳에 탐험할 수 있는 거리가 다수 마련되어 있으며 빠른 이동을 지원합니다. 전투는 크게 사무라이와 고스트 스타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사무라이 스타일은 적과 정면 승부를 하게 되며 직접 공격과 패링을 사용해 1, 2합에 결정될 정도로 짧고 강렬하게 이루어집니다. 적들의 원거리 공격과 근거리 공격을 패링하고 순간적인 공격으로 빈틈을 노리게 되며 적들의 타입에 따라 적절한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고스트 스타일은 암살 위주의 플레이로 적을 유인하여 암살하거나 다양한 도구들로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으며 적들이 공포를 느껴 달아나거나 연막을 터뜨려 순간적으로 암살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grappling이나 함선 내 폭탄 폭파 등 시설 파괴 요소를 고스트 스타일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에선 탐험에서 획득한 요소를 이용해 자신만의 개성 있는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You might have noticed that while fighting as the you'll discover Omamori charms.
부적을 장착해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부가 효과들을 얻을 수 있으며 탐험에서 획득한 꽃들을 모아 의상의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They'll give you for dyed flowers. Have photo mode.
부가적인 기능으로는 포토모드와 영화 모드가 언급됐습니다.
In our new photo mode, we have features such as color grading, depth of field, so you can focus on the right objects.
포토모드는 다양한 옵션으로 멋진 스크린샷과 영상을 남길 수 있으며 영화 모드는 과거 일본 사무라이 영화를 지향하는 플레이 모드로 UI를 최소화하고 화면을 흑백으로 처리하는 등의 연출이 가미되었습니다.
We have a bunch of new... So we created a windy, black and white, film grained out mode that you can turn on from the very beginning of the game.
몽골군이 점령한 스시마를 배경으로 주인공 진의 활약을 담은 open world 액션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오는 7월 17일 자막 한국어화를 거쳐 플레이스테이션 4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But we have so much more to show you in the future. Ghost of Tsushima comes out on July 17th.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today. We'll see you later.
지난해 각종 게임 시상식을 휩쓸며 많은 주목을 받았던 디스코 엘리시움이 정식 한국어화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개발사 자움은 지난 12일 스팀 페이지의 공지사항을 통해 각국의 유저 번역팀과 현지화 작업을 정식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어를 비롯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번역 작업은 유저 한국어 번역팀인 팀 왈도가 담당하게 됩니다. 팀 왈도는 지난 3월부터 한국어 작업에 돌입했으며 개발사에서 본 번역 작업에 큰 관심을 보여 공식 번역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었습니다. 이에 팀 왈도는 번역의 질 향상과 효율적인 인원 관리를 위해 작업 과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으며 최근에는 45% 번역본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작년 10월 PC로 출시한 디스코 엘리시움은 근미래 도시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추리 RPG로 깊이 있는 스토리와 방대한 시스템으로 평단과 각종 시상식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97만 단어를 넘어서는 엄청난 텍스트와 다소 생소하고 현학적인 단어로 인해 웬만큼 영어에 능통한 유저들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한국어화를 통해 많은 국내 유저들이 디스코 엘리시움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며 공식 한국어화 업데이트 시기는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에픽게임즈가 지난 15일 락스타게임즈의 GTA5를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이번 배포는 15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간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통해 배포되며 싱글 플레이 및 GTA 온라인의 범죄 조직 starter pack을 포함한 프리미엄 에디션이 제공됩니다. 기간 내 다운받은 에픽게임즈 스토어 계정 보유자라면 추가 비용 없이 자신의 라이브러리에 영구 소장할 수 있게 되는데요. 2013년 출시된 GTA5는 락스타 게임즈 산하 스튜디오인 락스타 노스가 개발한 오픈 월드 게임으로 3명의 주인공이 펼치는 사실적인 범죄 액션과 짜임새 있는 서사를 비롯해 높은 자유도와 현실성, 그리고 빈틈없는 완성도로 평단과 게이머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는 이번 무료 게임 발표와 함께 한동안 서버가 마비되는 등 GTA5의 인기를 톡톡히 누리는 중이며 GTA5 무료 배포와 함께 에픽 메가 세일도 시작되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바이크 레이싱 게임 TT 아일 오브 맨 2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5월 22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모터스포츠 레이스의 전설 맨섬 TT 레이스를 재현한 TT 아일 오브 맨 시리즈 최신작으로 60km 이상의 트랙에서 실제 바이크와 같은 주행 스킬을 사용해 스피디한 레이스를 즐길 수 있으며 오픈 월드와 향상된 물리 엔진, 클래식 바이크 등 전작에 비해 다양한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59,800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고 평안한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